반갑습니다. 경상남자입니다. 저는 지금 태국 pattaya에 와 있습니다. pattaya에 갑자기 왜 와 있냐? 저도 모르겠습니다. 확실한 거 한 가지는 지금 제가 회사에서 하던 일이 빠그라졌어요. 빠그라졌다는 게 제가 그 전에 막 바쁘다고 한참 야근하고 이러면서 영상 하나도 못 만들고 이렇게까지 하면서 했던 그 일, 그걸 갑자기 회사에서 접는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제 포지션이 회사에서 갑자기 붕 떠버리게 됐어요. 바쁘던 게 갑자기 사라지고 나니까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 그리고 그 전에 일을 바쁘게 하면서 제가 한 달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있거든요. 그걸 많이 채워가지고 그걸 퉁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엄청 널널해지게 됐어요. 월말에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가만히 있으면서 그냥 야, 주말에 외국인 한번 나갔다 올까 이러면서 비행기 표를 검색했는데 생각보다 싸더라고, 비행기 표가. 뭐 대만 같은 경우에는 20만 원도 안 하고 생각보다 싸게 나와가지고 여기저기 찾아보다가 예전에 대만을 갔던 기억이 있는데 대만은 말이 너무 안 통해. 그나마 할 줄 아는 언어가 영어이기 때문에 그나마 영어가 잘 통하는 태국을 선택해서 오게 됐어요. 치앙마이를 갈까 이랬는데 치앙마이는 얼마 전에 갔다 와가지고 간만에 pattaya를 오게 됐습니다. pattaya는 처음이 아니고요. 벌써 세 번째예요. pattaya에 세 번째 왔다는 거는 그만큼 제가 마음에 들었다는 거겠죠. 저는 뭐 술도 안 먹고 유흥을 안 해서 밤거리 같은 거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숙소를 좀 외곽에다 잡았어. 지금 여기 위치가 저쪽에 보면 어디야? 저 앞쪽이 아마 워킹 스트리트일 거예요. 저 앞에. 저기가 워킹 스트리트고 저쪽에 보면은 지금 제 손가락 끝이 가리키는 저쪽이 중심가예요. 센트럴 pattaya 뭐 이런 거 있고 저쪽이 중심가고 저는 중심가랑 굉장히 멀리 있어요. 스쿠터 하나 빌려가지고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그냥 타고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여기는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없어. 요거는 우리 숙소에 있는 수영장. 이전에 올린 영상에서 회사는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이제 저는 팽 비슷한 거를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가라 이런 거는 아닌데 갑자기 이렇게 되니까 되게 당황스럽고 난감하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나이가 적은 것도 아니고 이제 40대 중반을 바라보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제가 이 일을 접으면 다시 이 일을 안 할 생각이거든요. 계속 밥 벌어 오던 거 하는 게 낫지 않냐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냥 힘든다는 게 몸이 힘들고 이런 건 참을 수가 있겠는데 저랑 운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뭐 끝까지 유지하면 어쩌다 보면은 뭐 맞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한데 저랑 그냥 운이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만 드네요. 전망대에 다른 사람이 올라왔네요. 사진을 찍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또 자리를 좀 비켜줘야지.
저 친구 사진 좀 찍으라고 비켜줬는데 사진 안 찍네. 어쨌든 그렇게 포지션이 붕 떠서 이렇게 갑자기 여행을 오게 됐습니다. 이 여행은 우리 바깥 양반이 좀 지원을 해줬어요. 제가 막 회사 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바깥 양반이 용돈까지 지어주면서 저를 이렇게 여행을 올 수 있게 지원을 해주네요. 우리 바깥 양반께 무한한 감사를 표현을 합니다. 모르겠어요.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제 채널의 성격과 맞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다이어트나 뭐 운동, 건강관리 이게 내 직업이랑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제가 첫 회사에서 있었던 일인데 첫 회사 들어갈 때 제가 90kg였거든요. 근데 6개월 만에 30kg가 불었어요. 두 번째 회사 가서는 살을 쫙 뺐다가 세 번째 회사 가서 다시 또 살이 좀 불었어. 그리고 네 번째 회사 가서는 또 살을 쭉 빼다가 다시 살이 찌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어쨌든 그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제 체중의 변화가 있는 거, 제 하루를 온전히 제 스스로 조절을 할 수 없을 때 체중이 계속 증가하는 현상이 있었거든요. 쉽게 이야기해서 야근인 거지. 제 첫 회사를 이야기를 해보자면 거기서는 파견을 나가서 일을 했는데 파견 나갔던 모 회사에 보면은 출입증이 있는데 임시 출입증이랑 상시 출입증이 있어요. 파견을 길게 나갈 거면 상시 출입증을 끊어줬어야 되는데 그 팀장님이 우리는 파견 금방 끝날 거라면서 계속 임시 출입증만 끊어가지고 금방 갈 거라고 했던 게 6개월, 8개월 뭐 이렇게 지났던 것 같아요. 그 임시랑 상시랑 차이가 뭐냐면 상시는 상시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출입증인데 임시는 그날 한 번 나가면 끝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일이 끝났다라는 확답을 받기 전에는 퇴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대기하는 게 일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오늘은 오늘 퇴근하냐는 게 제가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첫 질문이었어요. 거기서 30kg가 불어버렸죠. 첫 번째 회사가 경영 악화로 망하면서 제가 이제 회사를 나오게 됐는데 두 번째 회사는 좀 튼튼한 데로 가자 이래가지고 상장사로 갔거든요. 업력이 10년 넘은 상장사로 갔는데 그 상장사도 망했어. 1년 만에. 상장사가 사라지는 게 그렇게 쉬울 줄 몰랐어. 두 번째 회사에서는 살을 뺐어. 그 양해를 구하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되니까 야근을 해야 될 일이 있으면 차라리 아침에 일찍 출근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제 사정을 봐줘가지고 살을 뺄 수 있게 됐어요. 근데 그러다가 그 회사가 망했지. 세 번째 회사는 주 100시간을 일을 시키는 회사였어요. 거기서 10kg가 불었습니다. 그때 회사를 1년을 안 다니고, 그러니까 뭔가 아무 사건이 없이 회사를 그만둔 건 그 회사가 처음이었는데 그 회사는 진짜 거지 같은 회사였어요. 자세히 이야기하자면 너무 길고 쉽게 이야기하면 진짜 일을 많이 했어. 주 100시간을 넘게 했어. 제가 이전에 쪘다가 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먹으려고 안 먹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새벽까지 일을 하면서 옆에 사람들이 막 라면 먹고 초코파이 먹고 치킨 시켜 먹고 이러는데 그걸 안 먹고 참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어느 순간 고삐가 풀리더라고. 그래서 그냥 먹었죠. 그러니까 살이 쭉쭉 찌기 시작하더라고. 제가 헬스장도 막 못 가게 되고 그래서 그거 가지고 막 이야기를 했더니 누가 가지 말라 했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진짜 1차적으로 이 회사를 그만둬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만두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점심 먹고 오다가 옆에 맥도날드에서 라이더 모집 이런 공고를 봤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쿠팡 배민처럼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지 않은 시점이라서 그때는 아마 쿠팡 자체가 없었을 거예요. 배민은 있었나 모르겠는데 쿠팡이츠.
그건 없었어요. 어쨌든 그 맥도날드 라이더를 봤는데 그 시급하고 막 적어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지금 일하는 시간이랑 맥도날드 라이더 시급이랑 계산을 해보니까 그때 당시에 받는 연봉보다 맥도날드 라이더를 그 시간을 했으면 돈을 훨씬 많이 받는 거야. 그래서 그만둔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회사에서 그러더라고. 우리 하는 일 어떡할 거냐. 근데 저는 뭐 그냥 내팽겨 치고 갈 생각은 없었고 시작한 거는 다 끝내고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시작한 거 다 끝내니까 회사에서 저를 뭐 수고했다라는 말 한마디 안 하고 바로 퇴사 처리를 해버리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저는 팽당했죠. 이런 식으로 제가 회사에서 좀 당한 것들이 있어요. 물론 뭐 네가 잘못해서 당했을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제 할 일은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떳떳하고. 근데 회사에서 자꾸 통수를 때리고 통수를 때리는 회사들을 피해서 이렇게 저렇게 옮겨 다니다 보니까 지금 회사까지 오게 됐는데, 지금 회사도 저는 그냥 제 할 일을 열심히 하면 될 줄 알았죠. 근데 지금 이제 필요 없어지니까 또 통수를 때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뭐 당장 자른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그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사람이 알아서 나가줬으면 좋겠다 하는 느낌, 그런 걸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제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니까 바깥 양반이 이렇게 지원을 해준 거고요. 그래서 회사는 여러분들의 미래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라는 말을 지난 영상에서 한 겁니다. 그냥 진짜 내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일을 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당연히 내가 돈 받고 일하는 만큼 회사에서 해야 될 일을 해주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 해야 될 것들을 하는 거 자체는 무조건 해야 돼. 약속이잖아. 계약이잖아. 근데 해야 될 거 이외에 약속되지 않은 것들이잖아요. 회사 사정이 어렵다, 이것만 봐달라, 이것만 해달라, 잘 되면 줄게, 이런 말들은 절대 믿으면 안 돼요. 같이 열심히 해서 잘 되면 좋지 않냐? 아, 좋지. 좋은데 한다고 다 잘 될 것 같으면 실패하는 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들 열심히 사는데. 근데 저는 어쨌든 회사에서 하자고 그러고 열심히 하자고 그러고 이러니까 제가 잘 못하는 분야를 맡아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라도 갈아 넣으면서, 회사에 야근 시간 없으면 제 개인 시간이라도 갈아 넣으면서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되고 좀 헤매고 막 이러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씩은 늘어갔지. 근데 그 사업을 접으면서 그때 조금씩이라도 늘어갔던 그 노력이 완전히 물거품이 되고 저는 포지션이 붕 떠버렸습니다. 원래 제가 하던 일은 우리 팀에는 이제 더 이상 없을 예정이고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혼자 머리 좀 식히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pattaya에. 이 이야기가 과연 제 채널에 맞나 싶은 생각도 들었는데, 사실 뭐 다이어트, 운동, 건강 여기서 자기 직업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해요. 다이어트 하는 방법, 운동하는 방법, 뭐 살 빼는 방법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방법이 굉장히 단순해요. 지금 제가 굉장히 단순하다고 이야기를 해서 막 욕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방법 자체는 여러분들도 다 알고 진짜 간단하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유지하냐, 이게 문제잖아. 그러니까 그 유지하는 방법을 남한테서 계속 찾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방법은 본인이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참고 견딜 수 있는 운동이 있을 수도 있고, 참고 견딜 수 있는 그런 살 빠지는데 좋은 행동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음식이 됐다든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고깃집에 가면 밥을 잘 안 먹었어요. 냉면 같은 것도 잘 안 먹고, 그냥 고기랑 밥을 같이 먹으면 불러오는 그 배가 엄청나게 부르는 느낌? 그게 너무 싫었어.
그래가지고 저는 어릴 때부터 고깃집에서 밥을 안 먹었는데 지금 이 식단이 저한테는 딱이었던 거죠. 고기를 그냥 마음대로 먹어도 돼. 예전 다이어트 때는 고기가 정말 죄악시 됐는데 이 다이어트는 아니야. 오히려 지방을 더 먹어도 돼. 근데 지방을 더 막 추가해서 먹고 이렇게 하라고 하잖아요, 저탄고지에서. 근데 그거는 저는 안 맞더라고. 그러니까 원래 음식에 포함된 거, 고기에 있는 지방을 그냥 먹는 건 괜찮은데 삼겹살을 버터에 구워 먹는다든지 뭐 이런 거는 저랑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짓은 안 하고 있습니다. 직업이 다이어트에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살을 빼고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 회사 문화 그리고 코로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 회사는 분위기가 점심을 꼭 다 같이 가서 먹자 뭐 이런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그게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먹기 싫은데 억지로 가서 먹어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저는 항상 점심시간마다 혼자서 그냥 한 바퀴 걷고 오고 운동하고 오고 이랬어요. 한 시간 정도를 그냥 사진 찍고 뭐 하고 구경하고 이러면서 있는데 정말 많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회사 생활을 하면서 회사에서 막 술을 먹인다, 뭐 계속 회식 강요를 한다, 뭘 먹으라고 한다 이런 거, 그런 회사 있으면 그냥 다른 회사를 구해보든지 때려치우든지 그렇게 해야 돼요. 아니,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떡하냐? 아니야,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는 두 번째입니다. 내 건강이 박살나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는 그 일하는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회사는 당신을 버린다고. 당신이 아프면 버려. 일 못하면 버린다니까. 절대로 여러분들 책임 안 져줍니다. 회사가 이제 복지 차원에서 직원들 앞으로 보험 같은 걸 들어놓는 데가 있거든요. 만약에 그런 게 있다, 그럼 보험회사에서 챙겨주기는 하겠지만 결정적으로 회사가 그런 걸 챙겨주진 않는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 사지 멀쩡하면은 사실 먹고 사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저도 지금 그렇게 생각해서 최악의 경우에 이 회사를 나가야 된다 이런 게 겁이 나진 않는데, 그냥 제가 짜증나는 거는 계속 이렇게 통수를 맞으면서도 자꾸 회사를 위해서 뭔가를 내가 해야 된다, 내 할 거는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제 자신이 너무 짜증이 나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제가 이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회사에 가게 된다면 저는 제 건강을 박살내는 행동을 시킨다 이러면은 그거는 절대로 안 할 예정입니다. 지금 회사까지가 끝이에요. 저는. 회사는 여러분들의 미래를 절대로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건강이 박살날 것 같은 행위를 시킨다? 무조건 거부하세요. 절대로 하지 마시라고. 저는 제 건강이 박살나면서까지 야근하고 뭐 실컷 다 했더니 이제는 뭐 필요 없어가지고 다른 데 구해보지 않겠냐, 다른 일 해보지 않겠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나가라만 안 했다 뿐이지 나가라는 거잖아. 진짜 좀 그래요. 그래도 이 회사를 굉장히 오래 다녔는데 배신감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그냥 태국에 혼자 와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진짜 많은 생각들을 했거든요. 가족들 생각도 되게 많이 나고 앞으로 어떻게 일이 진행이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부당한 요구에 응하지 않을 겁니다. 진짜 그럴 겁니다. 회사는 절대로 내 미래를 책임져 주지 않아. 여러분들도 정말 그거 명심하세요. 내 건강 박살내지 마.
회사 때문에. 좀 아껴 쓰면 돼요. 진짜 제가 작년에 뭔가 테스트 해본 게 있는데 아껴 쓰면 한 3천만 원 정도면은 1년이 버텨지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사실 크게 걱정은 안 돼. 그냥 짜증이 날 뿐이야. 내가 뭐 사지 멀쩡한데 하다 못해 진짜 막일이라도 해서 돈 벌면 되잖아. 이 말도 건강하니까 할 수 있는 말이겠죠. 회사는 여러분들의 미래를 책임져 주지 않으니까 스스로 건강관리들을 잘해가지고 우리 미래를 스스로 그려보자고요. 그리고 다이어트 하는 거 있잖아요. 진짜 방법 없어요. 여러분들 아는 거 그대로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그걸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그걸 찾아야 돼요. 정말 꿈 같은 방법이 있다? 없어. 위고비 봤잖아요. 위고비도 안 듣는 사람은 안 듣고 끊으면 바로 살찐다고. 평생 약 달고 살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고 나한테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정말 가져야 될 것 같아요. 회사 일 때문에 바쁘다, 그래서 못한다, 이런 말을 하지 마시고 내 건강부터 우선적으로 챙기라는 그런 말입니다. 회사 잘리는 거에 임박한 이 경상남자의 주절주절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이 있으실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들어주셨다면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어떻게 영상을 만들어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하고 있는 방법이 그렇게 특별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그 방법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 뿐이지. 그거 계속 보여주는 것도 사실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인생 살아가는 이야기 같은 걸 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어쨌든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야기가 된 것 같고, 앞으로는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두서없이 이야기하는 거 말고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촬영 같은 거 할 생각 전혀 없다가 이 pattaya 풍경을 보니까 그냥 많은 생각이 들면서 뭐라도 이야기하고 싶어져 가지고 카메라를 켰는데, 지금 경기 굉장히 안 좋잖아요. 우리 모두 이 넓은 바다를 보면서 같이 힘내봅시다. 힘들수록 웃으라고 하잖아요. 웃음으로 넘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는 어떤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주절주절 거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편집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잘 지내시고, 요즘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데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